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제 떠나신다. 그러니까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다는 거죠. 그걸 굉장히 요한복음에서는 여러 가지로 표현합니다. 제일 많이 나오는 거는 이제, 어, 영광을 얻으러 가신다. 뭐 이런 표현이죠. 근데 이 표현을 쓰실 때마다 제자들은 너무너무 불안하죠. 그래서 제자들은 계속 헛소리를 합니다. 뭐 베드로는 아, 저기 제가 주님을 위해서 죽겠습니다. 이런 실제로는 배신할 거면서, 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그리고 또 뭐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제자들 모두가 불안해해요. 그렇지만 예수께서는 이제 불안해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계명을 지킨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계명을 지켜라가 아니고 너희가 나를 정말 사랑하시면 사랑하면 계명을 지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나를 사랑하면 계명을 지킬 건데, 어, 이 십오 절을 이제 기억해 놓으십시오. 왜냐하면 예수께서 좀 이따가 또 같은 얘기를 또 다른 방식으로 하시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내가 떠나도 괜찮다. 오히려 내가 떠나는 게 너희들에게 더 유익이다. 이 얘기를 이제 하시라고 하세요. 십육 절부터 내가 아버지께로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떠나도 괜찮다. 아니, 내가 떠나는 게 너희들에게 더 오히려 유익이다. 왜냐하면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줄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또 다른 보혜사라는 건 원래 보혜사가 있고 다른 보혜사가 하나 더 있다는 거죠. 그럼 원래 보혜사는 누구냐? 예수님을 가리켜요. 예. 여기서 보혜사라고 번역된 단어는 이제 히브리어, 아, 그리스어로 파라클레토스, 파라클레토스라는 단어인데, 아, 이 보호, 그러니까 한문이에요. 보혜사는 이제 보호하고 은혜를 주는 사, 스승, 스승사자예요. 이런 뜻인데 이제 사실 번역이 좀 안타깝긴 합니다. 사실 파라클레토스라는 단어를 번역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이 단어를 그래도 제일 좀, 어, 이렇게 인상적으로 번역하면 대언자, 뭐 혹은 뭐 변호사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그 변호사나 대언자라는 번역도 완벽하진 않아요. 어쨌든 간에 그 대언자를 보내준다고 말합니다. 근데 그분은 누구냐? 성령 하나님이죠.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이 안에 이미 성령님께서 함께 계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보세요. 예수님께서 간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나는 가지만 다시 온대요. 근데 실제로 다시 오셨느냐? 물론 부활하심으로 다시 오시긴 했지만 승천하심으로 다시 가셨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다시 온다고 말씀하세요. 어떻게 해요? 성령으로 다시 오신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이 안 오고 성령이 오는 게 왜 예수님이 다시 오는 거죠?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승천을 해도 우리는 예수, 예수님을 계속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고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보세요. 이십일 절, 특히 이십일 절을 봅시다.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까 십오 절에, 십오 절에 뭐라고 하셨어요? 예수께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그랬잖아요. 이십일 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서 사랑을 받을 것이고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지금 제자들이 뭐가 두려워요? 제자들이 두려운 게 뭐예요? 예수님 떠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수님 곁에 없어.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내가 너희에게 두 가지 얘기를 해줄게. 하나는 나를 사랑해서 내 계명을 지켜라. 그럼 내 계명을 계속해서 지킨다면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는 걸 너희들이 알아가게 될 거야. 그럼 그걸 어떻게 알아가게 되느냐? 내가 또 다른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보내줄 거야. 그 성령 하나님은 너희들에게 내가 누구인지 알려줄 뿐만 아니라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깨닫고 누리고 느끼게 해줄 거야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여러분 예수님 우리 옆에 계신 게 아니잖아요. 눈으로 보이는 방식으로. 근데 어떤 신앙인들은 진짜 아, 정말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라는 걸 진짜 절절히 늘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의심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요? 이 사람들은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하나는 지속적인 순종과 또 하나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거죠. 요즘 설명을 더 해드릴게요. 아, 우리 적용을 해봅시다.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기 위해서 순종하는 겁니다. 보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면 그분의 계명을 지킬 거예요. 두렵거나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사랑해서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보통 순종의 동기는요, 혼날까 봐 무서워서, 아니면은 내가 이걸 순종했으니까 내 의를 쌓았어, 자랑하기 위해서. 이 둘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을 사랑하면은 진정한 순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희생하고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이게 내가 이걸 저기 뭐냐 안 하면은 막 누구한테 혼날까 봐 사람들을 섬기잖아요. 사랑해서 섬기죠. 그렇죠? 생각해보세요. 어떤 이 자매한테 그 저기 뭐지 막 모든 걸 해주는, 막 꽃도 사다 주고 이런 남자가 이 자매가 나를 버릴까 봐 무서워서 막 억지로 두려워가지고 꽃을 선물해 주겠어요? 그렇지 않겠죠. 사랑해서 선물해 줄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잖아요. 그럼 그분께 순종하려고 들 겁니다. 근데 그렇게 순종을 하는 사람들은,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자기와 함께 하고 계시다는 걸 누구보다 더 깊게 알게 돼요. 보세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삶에서 내가 아, 이거 순종하면 위험할 것 같은데, 아, 순종하기 싫은데, 근데 아, 그래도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까 믿고 한번 해볼까? 그래서 하잖아요. 그러면 아, 진짜 하나님 나를 버리시지 않는구나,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라는 걸 더 깊이 알아가게 되거든요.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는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 순종하는 게 아니고 알아가기 위해 순종합니다. 그렇죠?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을까 봐 무서워서 순종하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순종함으로써 그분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와 얼마나 함께 하시는지를 알아가는 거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순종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더 그분의 임재를 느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걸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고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안에 이미 성령이 계신 겁니다. 그분은 우리의 보혜사세요. 또 다른 보혜사라고 그랬잖아요. 성령님은 또 다른 보혜사고 예수님은 원래 보혜사예요. 그러니까 대언자신 거죠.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변호하세요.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뭐라고 되어 있어요? 대언자가 있다고 그랬죠. 여기 대언자라고 번역된 단어가 파라클레토스, 즉 보혜사라고 번역된 단어랑 똑같은 단어입니다. 예. 그, 그 대언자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에 대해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대언을 해주십니다. 아, 이정규 정말 나쁜 짓을 저질렀지만 내가 이정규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저 죄를 탕감했습니다. 이정규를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에 대해서 예수님을 대언해 줍니다. 무슨 말이냐면 성령님은 정규야, 예수님께서 너를 위해서 이런 이런 일들을 하셨단다. 정신 차리고 어, 이 너를 얼마나 예수님께서 사랑하시고 돌보시는지를 알고 자기 연민에 빠지지 말렴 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환하게 비춰주시는 역할을 성령님이 하시는 거죠. 우리의 순종과 성령님의 아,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시고 띄워주시는 그분의 능력이 결국 우리로 하여금 아, 우리가 외로워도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 진짜 나를 돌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고 받아들일 수 있게 해주시는 거죠. 아, 우리 기도를 하게 되지 않을까요? 예, 해야 되지 않을까요? 같이 우리 기도할 때 아, 불순종이 편한 것도 좋은 것도 아님을 알게 해주시고 복음의 은혜 안에서 순종함으로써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더 느끼게 해달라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알려주셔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곁에 임재하고 계시다는 것을 오늘 체험하게 해주십시오. 조금씩 조금씩 더 알게 해주십시오. 우리 같이 간절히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어, 우리에게 성령 충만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께로 향하게 해주십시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고 기꺼이 순종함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 월요일인데요. 은혜로운 월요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